Hi everyone. <laughs> 긴장. 긴장할 거 없지 뭐. 나 어차피 고객인데, 그치? 씨아이비씨 은행을 갑니다. 오늘 은행 계좌 번호를 몰라서. 봅시다. 가도 돼? 아, 가는 거구나. 은행 계좌를 개설했는데 번호를 몰라가지고 다시 갑니다. 다행히 다섯 시까지 하네요.
A few minutes later.
아니, 아니거든.
어, 드립 마셔볼까? 드립? 오늘로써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이 됐습니다. 빅토리아 온 지 딱 일주일 되는 날입니다. 드디어 씨아이비씨 은행의 계좌를 제대로 쓸 수 있게 됐고, 이력서도, 여기서 resume라고 하는 이력서도 어, 어제 하나 넣어봤고요. 이제 그걸 첨삭해주는 데가 있어서 이따가 한번 가서 나머지 두 개의 이력서가 더 있는데 그걸 좀 더 그 수정, 여기, 여기에서 좀 자주 쓰는 말로 수정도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생활은 그렇고, 우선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지금 한국은 뭐 삼십육 도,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아는데 여기는 추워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긴팔, 긴팔을, 밤에는 긴팔을 입고 여름, 아니, 낮에도 반바, 긴 바지를 거의 입는 편입니다. 하나 여기서 날씨로서 조금 안 좋은 건 햇볕이 너무 세서 좀 잘 타고 얼굴 피부에도 살짝 안 좋은, 그러니까 기미가 올라오거나 얼굴이 좀 빨갛게 일어나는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크림을 꼭 바르고 다니고 있답니다. 아직까지는 돈을 쓰고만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잘 지내고 있고요.
One hour later.
한국에 있는 치맥을 빅토리아에 있는 곳에서 가려고 합니다. 유명하더라고요. 지금 빅토리아에서 치맥이라고 C H I M A K였나?
C.
C? 북스래? 베스티언 북스.
A few minutes later. One hour later.
세이브온 푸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항상 페어웨이 마켓을 다녔는데 페어웨이 마켓 없나? 저기 있다. 저기를 가봤는데 오늘은 좀 새로운, 여기도 음식을 파는 데인 것 같아서 세이브온 푸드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훨씬 커. 방에 쌓인 쓰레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참 캔은 저쪽인데. 플라스틱, 종이. 어, 씨, 잠깐만, 캔, 캔 먼저 버리고 가야겠다. 이거 캔이, 캔이 진짜 꿀팁인데, 한국에서는 종이 주우러 다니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기는 캔을 주우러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에 오 센트라고 합니다. 이거를 다시 팔면은. 지금 이 집에서는 원래는 쓰레기를 이렇게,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쓰레기 버리는 날 저 바깥으로 내놓는데 캔은 저희는 안 버린다고 그러더라고요. 너구리가 많이 나와서, 너구리는 아직 한 번도 못 봤는데 너구리가 많이 나와서 지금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게 지금 이거 앞에 이런 통도 있고 너구리들이 음식을 찾으려고 여기를 와서 얘를 쓰러뜨린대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쓰레기가 굴러 떨어지면 그거를 가지고 막 먹고 여기를 막 난장판을 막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끈을 달아서 이게 끈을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안 열면 이 뚜껑이 안 열리게 막아 놓으셨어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또 떨어뜨려 가지고 앞에 이렇게 되게 무거운 지금 이거 소화기 같은데 무거운 걸 앞에 놔서 이렇게 앞에 장치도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너구리들이 약아가지고. <laughs> 갑시다. 페달을 돌려.
Treading on a thin line, hitting rock bottom. I need the strength to pull me up from the rubble, from the rubble, from the rubble, from the rubble.
뭐해?
쓰다듬어 줘, 쓰다듬어.
아, 쓰다듬어 달라고 그런 거야? 싫어하는 거야, 묻었어. 아야! 할켜 계속. 물어.
One hour later.
도넛 먹겠다고 나와서 엄청 고생하고 있습니다.
화가 잔뜩 나셨구만요.
예.
무슨 일에 화가 그렇게 나셨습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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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팀 홀튼에서 시킨 이게 Farmer's Wrap 베이컨으로 시켰습니다. 아, 이게 근데 지금 다 해서 얼마인지 알아? 이게 지금 tax까지 해서 십 달러야, 십 달러.
그거 하나만?
아, 이거 다. 한 만 원 좀 안 되는 거지. 이게 한국 쪽, 한국식으로 계속 따지면 안 되는데. 비싼 걸 어떻게 해. 한번 먹어볼까요? 안에 이거 보여? 자세히 나도 안 봤는데 보이나요? 계란에 베이컨에 소스가 들어간 게 너무 뜨거운데? 음, 음. 어, 맛있다. 소스가 맛있어. 음, 음.
신세대 하트 한번 해줘.
어?
신세대 한번 해줘.
신세대?
어, 하트.
신세대 하트가 뭐지?
요즘 애들 하트.
아, 이거 이건가?
Five minutes later.
배달이 티비 많이들, 아, 너무 아저씨 같았다. 다시 할게. 배달이 티비 많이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